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설빙 검은콩 미숫가루 50개 입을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간편한 아침 식사나 든든한 간식으로 완벽합니다. 고소하고 맛있는 검은콩 미숫가루를 27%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고소한 맛이 일품인 셀렉스 매일닥터 완전균형 영양식으로 활기찬 하루를 시작하세요. 간편하게 아침 식사를 챙길 수 있는 쉐이크 24개가 27,900원에 제공됩니다. 든든하고 건강한 아침을 원한다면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초코맛 비타할로 쉐이크로 가볍고 든든하게 다이어트 시작하세요. 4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맛있는 한 끼 식사로 건강과 활력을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국내산 곡물로 만든 이소당 미숫가루 ZERO. 간편하게 아침 식사 대용으로 즐기세요. 6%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하고 든든한 하루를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30% 할인된 익스트림 그레인 슬림 쉐이크. 든든한 아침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맛있는 쉐이크로 간편하게 건강을 챙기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